자, 열네 개를 딱 먹어보겠습니다. 신등 구십구. 자, 신등 백 됐음. 자, 제작을 해야겠죠? 기린이랑 청룡을. 어, 재료를 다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. 자, 무과금 사천왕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수 전직. 자, 현무 백호 백 레벨, 현무 백 레벨, 주작 백 레벨, 청룡 백, 청룡 이백 레벨. 기근 봉서 네 장. 자, 기린 만들었고요. 기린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임무, 칭호, 완전체, 어, 킹전체 딱 껴주시고 완전체. 캬. 반자산대 완전체거든요. 환수, 신수 전직. 자, 현금 열 개, <clears throat> 누에 이백, 기 이백, 두신 이백, 봉서 세 장, 현금 열 개. 아, 너 이미 넣어놨구나. 전직. 무한반사. 오케이. 그 다음에 수미산, 수미산, 수미산 포탈 없구나. 사천왕 전직. 다문천왕. 자, 신수 기린 일 레벨. 어, 좀 미안한데? 기린 일 레벨, 현무 일 레벨, 봉서 두 개, 현무부 하나, 베이 이십 개, 결빙서 오십 개, 전직하기. 보텟 이백삼십이. 이것보다 조금 더 낮출 수 있을걸 아마? 최저 보텟이 몇인지 좀 볼까요? 최저가 한 이백이십오 정도일 것 같은데, 이백이십일, 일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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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나머지 다 백으로 하면 와, 이백이십 도 되네. <laughs> 다문 이론상 보텟 최저 보텟은 이백이십이고요. 저는 이백삼십이네요. 어, 저는 이백삼십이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다문천왕 공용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.
수미산은 평화롭.
저보다 더 낮게 하시는, 어, 여러분들이, 어, 저보다 더 낮게 하실 수 있겠죠? 믿고 있, 있겠습니다. 저보다 더 낮게 다문을 뽑으시는 분이 분명 계실 거다. 이미 있을 수도 있고. 음, 자, 삼십구 레벨. 올세 찍어야겠지? 자, 특성은 강화. 강화 이거 딱 찍고, 그 다음에 Q, W. 자, 이렇게 찍어주고. 자, 도핑 좀 먹을까? 그 다음에 경험치 두루마리가 남은 게 좀 있어요. 이거 제천대성 하다가 터졌거든, 내가 실수로. 제천대성이. 자, 요거를 다문한테 다 먹어주면 뭐 한 백 레벨은 넘겠지. 한 백오십? 백이십?
수미산은
백육십이 레벨. 올체죠? 소공수가 다문 올스텝 비례인가요? 그럴걸요? 지력 비례인가? 올스텝 비례 아니야? 이제 딱 큐더블유 딱 해주면 이제 흑기가 가서 반자살 해준다.
수미산은 평화.
무기가 없음 지금. 다음은 무기가 없어가지고 어. 흑기 왜 이렇게 약하냐?
<laughs> 저렇게 약해? 아니 <laughs> 아니 흑, 흑기 완전 응애네 그냥. 아, 이게 특성이 두 개밖에 안 찍혀서 그런가? 아니 근데 주박을 뿌렸는데도 무슨 데미지가, 아니 내가 센 몹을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소환된 기, 조련된 기 이거 잡고 있는데 흑기 딜 뭔데? 이게 주몽반자사예요. 흑기 출동! 체력 팔만. 아, 반사가 터져야 세구나. 반사딜이 세고 이렇게 딱 큐더블유 써주고 여기 홀드 하면? 음, 반사가 있구나 얘도. 음. 평타는 엄청 약하다 근데. 아니 근데 왜 여기서 터짐? 여기, 여기 왜 터지냐? 아 그래, 좀 에임이 좀 이상하네 얘가. 에임이 좀 이상한데요? 아니 왜 여기다, 여기 터짐? <laughs> 상태 개 안 좋네? 아, 반반자사로 가끔씩 이제 주박도 쳐주거든 제가. 그래서 딜이 얼마나 나가나 봤는데 비휘에 비해서 흑기가 완전 그냥 응애네. 아, 계약하다. 거불템 같은 게 없어가지고 어, 다문이 터지겠는데 얘 잡다가? 레벨업 하러 가야 되는데 레벨을 어디로 하러 가지? 원클 반자사 겸 반반자사, 지진차, 다문, 각도라, 말레 음량, 맹호, 유방, 그 다음 주몽, 그리고 철괴리 인형, 주작부. 근데 얼음개 같은 데 가면 개박살 날 것 같은데 어디 가야 되지? 사냥 경험치 좀 주는 데 없나? 뭐, 아, 직사라고? 응, 구강화, 어림도 없지. 아, 근데 거북궁자는 반반자사 되나? 거궁 어디야? 거궁. 고탕령 가보죠. 고탕령. 아, 고탕령? 아, 그래, 어, 뭐 어차피 고탕령 남으니까 한번 가볼까요? 오. 야, 스킬 이펙트 보소. 딱딱딱 쏴주고. 야, 근데 두 부대 못 잡겠는데, 이거? 야, 계약하다, 진짜. 다문 마나 이천칠백, 이천칠백, 어, 이천칠백. 데미지 사만. 아, 딜은 나쁘지 않은데, 마나가 너무 없다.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데, 마나가 없네.
와, 근데 진짜 계약하다. 본캐랑 파티해가지고 몰이사냥 같은 거 해야겠는데? 마접 구십에 주몽 있으니까 플러스 백, 플러스 백 정도, 구십오 정도 올라가겠네. 그러면 마저 백팔십오. 아, 그럼 택도 없겠는데? 일천비 언제 사줌? 나 돈 생기면. 좀만 참아, 다문아. 그냥 눈코끼리 이런 데서 차근차근 올라가. 아니야, 근데 나 일치 다다 다 먹어서 경험치 좀 주는 데 가는 게 맞거든? 그냥 소탕령 무난하게. 아, 그렇네. 다문천왕 데미지 칠, 칠천 뜬다, 야, 여기서. 소탕령에서. 어, 좀 많이 낮긴 하네. 다문 데미지 칠천 뜨는 거 봐버렸음.